반갑습니다. 제가 막 인사하고 이러면서 장난치잖아요. 재밌으세요? 그래요. 고맙습니다. 근데 재밌어 하시는 분도 있는 반면에 너무 가볍다 스님이. 너무 무게가 없고 뭐라 그럴까 좀 위의가 떨어진다 이렇게 평가하는 분도 있지 않겠어요? 없다고요? 네. 왜 없어요? 있죠. 네, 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저는 그분들의 평가를 받기 위해 스님이 된 건 아니거든요. 이 얘기를 듣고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얻어갈 수 있는 게 있다면 저는 춤이라도 춰요. 뭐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이 경전을 보면은 90 넘은 노인이, 100살이 다 되는 노인이 춤추는 노인이 있었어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제 무용가죠, 무용가. 근데 굉장히 유명한 인간 문화재급이었나 봐요. 경에 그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자식들이 그분의 춤을 평소에는 배우지 않으려고 하다가 돌아가실 것 같은 거예요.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셔서. 그랬더니 자식들이 그때서야 배우겠다고 했대요. 근데 이 노인이 나이가 그렇게 많은데 밖에 나가서 이제 춤을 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세가 많으시니까 춤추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어렵죠. 여러분 잘 추세요, 춤? 저는 어릴 때 춤을 추면 다들 어디가 아프냐고 물어봤어요. 어디가 불편하냐고. <laughs> 근데 이 90 넘은 노인이 춤을 추니 숨도 헐떡거리고 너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아니 뭐 그렇게 지금 뭘 하신다고 춤을 추냐고 라고 했는데 그분이 제자를 위해서 나는 기쁜 마음으로 춤을 춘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저는 그게 스승의 마음인 것 같아요. 저를 어떻게 평가를 하든 간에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뭔가를 할 수 있다면 당연히 그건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부끄럽지 않아요. 제가 농담하는 것도 여러분이 오해하지 말고 제 마음을 좀 잘 이해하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제가 짓궂게 농담해도 다 웃자고 하는 거니까 뒤에서 싫어요 이런 거 누르지 마시고, 아셨죠? 아, 좋아요, 좋아요 누르지. 좋아요 두 번 누르면 안 돼요. 두 번 누르면 취소돼요. 한 번만. 어떤 분 좋다고도 두 번 누르는 분이 있어요. 아이고, 전에 어떤 분이 저희 카페에다가 글을 올려주셨는데 누군지 기억이 안 나요. 버스 타고 어디 가시는데 버스 앞자리에서 두 분이 친구분인데 대화를 하더래요. 그러면서 이거 좀 보라고, 나 이스님 요즘 엄청 많이 듣는다. 그러면서 앞에서 뒷자리에서 보이잖아요, 휴대폰이. 봤더니 그 동영상을, 제가 강의한 동영상을 이제 켜서 보여주더래요. 그러면서 이스님 거 봐라, 이스님 거, 이 보민 스님, 이스님 거 봐라. 그래. 뒤에서 보만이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서 너무 힘들었다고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여러분하고 같이 있는 게. 그 알래스카에 보면은 썰매개 있거든요. 썰매개. 그 썰매개에 대한 그게 무슨 책인지 읽었는데 어릴 때 읽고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은 내용이 있었어요. 썰매개가요, 보통 20마리 정도가 끈대요. 굉장히 많은 개들이 수레 하나를 끌어가는데 그게 썰매개 맨 앞에서부터 맨 앞에 개가 묶이고 그 다음 묶이고 쭉 연달아 묶이잖아요. 그죠? 이게 그 강아지들의 서열순으로 묶인대요. 자기들이 서열이 있잖아요. 그 서열대로 주인이 묶어준대요. 근데 맨 앞에 가는 개가 제일 힘들대요. 왜냐면 다져지지 않은 눈을 밟아야 되기 때문에 가장 힘들대요. 근데 이 맨 앞에 서 있는 개가 리더인 거예요. 서열이 가장 높은 개예요. 근데 그 개가 열심히 수레를 끌다 보면은 나이를 먹지 않겠어요? 늙잖아요. 그러면 맨 앞에서 끄는 게 힘들죠. 그래서 주인이 그 친구를 뒤쪽으로 갖다 묶어줘요. 그러면 앞에 있는 개들이 밟은 다져진 땅을 밟으면 되니까 수월하잖아요. 그렇게 뒤로 묶어준대요. 그럼 얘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자기 앞에 있는 개를 달리면서 계속 물어요. 너 뭔데 내 앞에 있어, 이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개를 다시 맨 앞으로 묶어준대요. 얘는 그래서 달리다가 죽어요. 얘가 슬펐을까요? 맨 앞에서 달리다가 그 힘든 길을 달리다가 결국 떠나요. 아, 나 왜 뒤에다 편한 데 묶어주지라고 했겠냐는 거예요. 안 하죠? 그게 저 초등학교 때 읽은 책이었는데 <clears throat> 요즘 그 생각 많이 들어요. 아, 걔 되게 행복했겠다라는 생각 들어요. 그리고 저도 그렇게 살고 싶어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고 내가 행복한 그 길을 살다가 그 길에서 끊어지면 다음 생에 그 길에서 태어나지 않을까요? 그게 저는 저의 삶의 모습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여러분하고 만나는 이 시간이 저는 가장 행복하고 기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평가하든 저는 별로 그거 관심 없습니다. 제 세계, 제 세상, 보만이라는 세상 속에 저를 평가하는 말은 저는 밀어내요. 듣지 않아요. 그건 그 사람 생각이니까요. 저는 행복한 분들 만나면 이렇게 좋은 분들하고 제 기억을 가득 행복으로 채우고 어느 날 그 썰매 개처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 하다가 또 이번 생을 마치고 다음 생에 또 이어져서 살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절대 이별은 이별이 아니고 만남도 우리 첫 만남이 아니다. 그런 저는 믿음을 갖고 있어요. 오늘 이렇게 멀리서들 오시고 또 반가운 얼굴들 이렇게 만나 뵈니까 제가 정말 고맙고 행복합니다. 오늘 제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 제가 해봤자 잔소리잖아요. 계속. 제일 좋은 건 여러분 얘기 듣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이 묻고 제가 대답해드리고 하는 그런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너는 들어라 나는 떠들 테니, 이게 더 많아요. 절집안에. 근데 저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부처님께서 제자들을 앉혀놓고 설법을 할 때는 부처님께서 높은 자리에 앉으시는 게 아니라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라고 저 많이 얘기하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런 자리가 좋아요. 네, 여러분 이야기 좀 오늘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궁금한 거 고민 있거나 이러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도 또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 궁금한 거 있다. 궁금한 거 없으면 제 얘기할 거고요. 궁금한 거 있다 그러시는 분 손 들고, 귀한 자리잖아요. 네. 예.
제가 그 1년 조금 넘는 시점부터 그 스님 유튜브 그 불교 심리학 그 강의하면서 그 스님 말씀이 처음에는 그 스님 말씀을 들으면 아, 맞다, 아, 그렇구나, 뭐 요런 느낌이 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단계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 요즘 제가 고민하는 것은 그러니까는 저의 그 남이 아닌 저희 가족들을 보면서 나는 이건 창피한 얘기인데 제가 전에는 참 많이 모났거든요. 근데 스님 말씀 듣고 좀 동글동글해지고 이렇게 사는 모습을 식구들도 인지를 해요. 요즘은. 아, 네가 스님 말씀 듣고 많이 변했구나. 근데 그러니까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은 이 변화를 왜 나만 해야 되지? 가까운 남편이나 아들, 딸 들은 스님 말씀을 듣는 것 같은데 왜 저들은 안 변할까? 요런 질문이 자꾸 생겨서 오늘 스님께 여쭤보고, 나는 그럼 계속 이 상태로 죽을 때까지 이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되나? 아니면 내가 요걸 조금 뛰어넘는 뭔가가 있나? 그게 궁금해서 왔습니다.
네, 그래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공감이 되세요? 나도 저런 고민한 적 있다. 한번 손 들어보실래요? 몇 분 계시네요. 네네. 가족분들에 대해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먼저 여쭙고 싶은 게 뭐냐면, 이 공부를 해서 행복해지잖아요. 행복한 게 억울하시진 않잖아요. 억울하진 않죠. 근데 지금 말씀하신 이 질문의 밑바닥엔 억울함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
<laughs> 왜 나만 바뀌어야 되냐라는 거예요. 그죠? 네. 근데 우리는 예를 들어 저 좋은 동네에 그 뭐라 그러죠? 관광지, 좋은 관광지에 가면 나 거기서 이런 것도 구경하고 이것도 타보고 이런 것도 먹었어 라고 나 혼자 갔다 와도 어떻게 해요? 갔다 오면? 자랑하잖아요. 자랑한단 말이에요. 근데 법회에 오셔서 공부를 하시고 행복해지면 그걸 자랑을 안 해요. 개념을 가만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행복해졌어요. 그러니까 너희도 바뀌어야 되지 않아? 라는 것을 나도 모르게 강요를 하는 거예요. 좋은 거니까 이게. 그 마음은 알죠, 제가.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본인이 좋다고 느끼기 전에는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를 내가 좋다고 해서 강요하는 거야. 이건 뭐와 똑같냐면 뱃사공이 있는데 아버지예요. 근데 애가 배에 타 있어요. 근데 뱃사공은 열심히 노저어서, 이 경에 나오는 말이에요. 뱃사공은 열심히 노를 저어서 사람들을 이쪽 강에서 저쪽 강둑으로 옮겨주죠. 맞죠? 근데 본인은 저쪽 강둑에 내려요, 안 내려요? 안 내려요. 열심히 노만 젓는 거예요. 근데 그 배에 어린 자식이, 아들이 타 있었어요. 근데 한겨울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노 젓는 분 실제로 보신 적 있으세요? 있어요? 어디 사셨는데 그런 분? <laughs> 아, 처음 들었네 이 얘기는. 어디에 사셨어요? 어디서 보셨어요? 어디서요? 부여에서. 아, 부여에 무슨 뭐 <laughs> 저 뒤에 계신 분 되게 좋아하시는데요. 큰 강이 있어요? 무슨 강인데요? 백마강. 아, 거기서 뭐 관광객들을 이렇게. 근데 손으로 노를 저어서 가셨어요? 그렇구나. 아니, 저는 노 젓는 거는 안 해봤는데 그 카누는 한번 타봤거든요. 카누? 카누가 노 젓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 해보니까. 그것도 한여름에. 그것도 애들 데리고 템플스테이 한다고. 제가 미쳤죠. 그 8월달 그 뜨거운데 물에서. <laughs> 제가 해군에 근무했잖아요. 바다에는 해가 두 개예요. 하나는 하늘에, 하나 어디 있어요? 물에 있어요. 8월달에 그 물에서 카누를 타는데 아무리 노를 저어도 배가 뒤로 가요, 이상하게. 그리고 제자리를 뱅뱅뱅뱅 도는 거예요. 이 뱃사공이 노를 젓는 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한겨울에 노를 저어서 이 계속 배를 움직이는데 아들이 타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아버지가 막 노를 열심히 젓다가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웃옷을 벗어요. 그리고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노를 젓다가 문득 아들을 본 거예요. 근데 얘는 뭘 입고 있냐면 요즘 말로 얘기하면 패딩 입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유, 쟤 덥겠다. 그래서 옷을 벗겨요.
그 사랑 아니에요? 사랑이에요. 더울까 봐 해준 거예요. 내가 이렇게 더우니 너는 얼마나 덥겠냐. 패딩을 입고 있으니까. 그래서 옷을 벗겨줘요. 얘는 어떨까요? 추워요. 그렇죠. 내가 아무리 좋아도 이 법이 좋은 줄을 모르는 사람에게 이거는 그냥 잔소리고 강요예요. 그래서 언제 우리는 약을 먹냐 하면, 아, 내가 병이 들었구나라는 걸 인지할 때 우리는 약을 찾고 약을 먹어요. 근데 내가 병든 줄을 모르면 약을 갖다 놓으면 이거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한약 지으면 물에 헹궈서까지 먹는데 애들 져주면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병난 줄 모르거든요. 건강하거든요, 아직. 똑같아요. 가족들은 불교에서 악연이라고 해요. 악연. 악할 악자를 쓰는데 나쁘거나 악한 인연이 아니고 힘든 인연, 가볍지 않고 무거운 인연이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그 말 100% 공감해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나와서 뭐 법문을 하고 뭐 보만 스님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해도 제가 속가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 부모님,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뵈면 어떨까요? 저를 뭐라고 부르겠어요? 아, 보만 스님 오셨습니까? 그럴까요? 아니죠? 네, 맞아요. 그래서 부처님도 당신의 아버지 정반왕을 교화할 때는 당신이 안 가시고 제자를 보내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말씀을 못 하셔서? 아니죠. 부모라는 인연, 자식이라는 인연, 부부라는 인연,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인연이지만 가장 가깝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악연이라고 하신 거예요. 왜 그럼 악연이라고 하셨을까? 내가 모르는 사람은요, 가벼워요. 그리고 여기서 만난 우리 인연들 있잖아요. 우리들은 가벼워요. 그래서 여러분 인사하면 막 박수치고 웃어요. 근데 아, 저 보만 스님 만나서 공부하고 정말 행복해졌어요. 그리고 인사하면 여러분 박수 칠 거 아니에요. 근데 남편이 일어나서 보만 스님 만나고 행복해졌어요. 웃기고 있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가볍고 좋은 인연이 아니라 무겁고 의미심장한 인연이에요. 그래서 <laughs> 옆집 애가 다리 다치면 아유 더운데 고생하겠다, 얼른 좋아졌으면 좋겠어, 금방 괜찮아질 거야. 근데 내 자식이 다리를 다치면 아, 이상한 거예요. 이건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과연 가볍고 유쾌한 인연인가요? 똑같은 상황도 마음에서 용납이 안 되고 허락이 안 되고 그냥 넘어가지를 못하는 인연, 이거는 무거운 인연이다. 나쁘단 소리가 아니고 무겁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버리라는 거예요, 자식? 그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가족들과의 관계는 모르는 우리 도반들, 우리끼리의 관계보다 훨씬 더 시집 간다면서요. 잘 들으세요. 훨씬 더 조심해야 돼요. 조심조심해야 돼요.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컵 두 개 갖다 놓으면 이 컵 두 개 부딪혀서 깨트리려면 어떻게 놔야 돼요? 바짝 붙여놔야 돼요. 그러면 툭 쳐도 깨져요. 근데 하나 여기다 갖다 놓고 하나 저기 우리 보살님 갖다 드리면 깨져요, 안 깨져요? 얘네 안 깨져요. 때로는 먼 인연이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그걸 느끼게 돼요, 어느 날. 야, 너 정말 자식을 내가 낳긴 했는데 너를 원한 건 아니었어, 미안하지만. 그래서 뭔가 이 하자품이 온 것 같은데 이 반품이 안 돼요. 쿠팡이 아니에요, 이거는. 반품이 안, 단순 변심에 의한 반품이 안 돼요. 택배비를 왕복 물겠다고 해도 내 자식은 안 데려가요, 아무도. 이럴 때 어떻게 할 거냐? 이럴 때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가야 되잖아요. 품고 가야 되잖아요. 과연 이것이 좋은 인연이냐 이거예요. 나를 웃게 하는 순간도 많지만 나의 걱정과 나의 이 노파심, 그리고 때로는 못마땅함, 때로는 속상함을 더 많이 주는 게 남의 자식이 아니라 내 자식이다. 그러면 제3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놓고 보면 뭐 부모님 뭐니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독립적으로 개체를 놓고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가장 신경 쓰이게 하고 가장 아프게 하고 가장 염려스럽게 만드는 게 누구라고요? 가족이에요. 그거는 누구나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은 훨씬 더 공부를 많이 하고 만나셔야 돼요. 그래서 가족을 만드신다 그랬잖아요. 이거는 정말 신중하고 조심하고 또 그 남편 되시는 분도 오셔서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서로 부딪혀서 깨지지 않는지를 미리 공부하고 결혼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살면서 맞추지 뭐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여기 남성분들도 계시지만 여성분들이 가끔 그런 분들이 있대요. 우리 거사님들 공감하시나 모르겠어요. 저 하자품을 왜 크게 웃어요? <laughs> 저 하자품을 내가 데리고 살면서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랬어요? 저한테 실제로 해주신 얘기예요. 어떤 보살님이. 내가 데리고 살면서 그 사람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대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랬죠, 저한테. <laughs> 돼요, 안 돼요? 그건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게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족에 대한 걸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면 일단 여러분이 시작하기를, 아, 이 인연 만만치 않은 인연이다. 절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라는 걸 먼저 깔고 가셔야 돼요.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요. 그러면 어려우니까 뭐 버려요? 그게 아니에요. 방법이 있어요. 특히 이 보살님들은 훨씬 잘해요. 이 남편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그 얘기를 듣고 보살님들이 귀 기울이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왜냐하면 보살님들이 많이 열려 있어요. 근데 남자들이 생각보다 마음이 좁고 단순할 때가 있어요. 한 번 아니다 그럼 죽어도 아닌 거예요. 그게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아닌 게 아니고 자존심 때문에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자기 손해거든요. 근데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자존심을 굽히면 안 된다고 배웠고 그렇게 평생을 살아서 가정을 만들어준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사실은 안타깝지만 이해해줘야 되고 사실 위로받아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공부를 하면 보살님들이 그럴 수도 있겠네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보살님들이 공부를 하면서 남편을 데리고 온다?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면, 자, 그랬죠. 남성 심리학 없다고요. 남성 심리학은 뭘 보면 돼요? 아동 심리학 보면 된다 그랬죠. 남자들은 <laughs> 우리 거사님 인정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남자들은 나이를 먹어도 엄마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엄마가 필요해요. 그리고 장난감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제가. 하다못해 낚싯대라도 들어야 되고 바둑돌이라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타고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요. 어릴 때는 세발 자전거 타고 다니고요. 자전거 타다 나중에 차로 바뀌잖아요. 그죠? 뭐라도 올라타고 높은 데 올라가는 거 좋아하고 위험한 짓 계속하고 하지 말라는 거 계속하고. 남자들은 아동 심리학이에요. 그거를 그대로 이용하는 거예요. 이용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어린 친구들, 학생들을 상담할 때 자주 써먹는 방법이에요. 이 다리 떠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하고 차 마실 때도 다리를 떨어요, 걔는. 그럼 다리 떨면 옛날에 어른들이 뭐라 그랬죠? 복 나간다고. 그렇죠. 뭐 다리 복이 무릎에 있나요? 그러니까 왜 다리를 떨면 복이 나가죠? 왜 그러죠? 보기 싫으니까. 보기 싫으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충분히 다른 사람에게 아름다움을 인정받을 수 있는 여러분 다 아름다운 모습을 갖고 있어요. 근데 다리 떠는 거 하나 때문에 아 뭐야 저거 하고 안 좋아할 수 있죠. 그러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위대하고 아름다운 면까지도 다 치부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너무 하찮은 다리 떠는 습관 하나 때문에 다 걷어차버리는 거예요. 그게 복 나간다는 얘기예요. 인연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인연 떨어진다. 근데 야, 너 복 나가니까 다리 떨지 마. 저는 절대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어떻게 했냐면 걔가 다리를 안 떠는 순간이 있어요. 24시간 다리 떠는 놈은 없거든요. 그럼 병이 있는 거예요, 병이. <laughs> 차 마시다가 뭔가 집중을 하거나 얘가 얘기를 들을 때 다리 떠는 걸 멈추잖아요. 저는 그 순간을 캐치해서 칭찬해요. 야, 너 방금 전까지 다리 떨었는데 지금 안 떨었어. 잘했어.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하죠? 어? 내가 그랬나?
나의 아름다움, 내가 모르고 있는 아름다움을 칭찬해 주는 게 스승이에요. 그래서 큰 스님께서는 저희 스님들을 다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매일매일 하루도 안 빼고 헤어질 때 꼭 안아주셨어요. 사랑한다, 고맙다. 그리고 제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저의 아름다움을 얘기해 주셨어요. 제가 여러분 만나면 고맙다고 해요, 안 해요? 해요. 뭐가 고마워? 저한테 뭐 해주셨는데 얘기해 보세요. 뭐 해줬어요? 많이 해줬어요. 여러분한테 고맙다고 얘기하고 여러분 칭찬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모르는 여러분의 위대한 면을 저는 발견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멋있잖아요. 이게 누구한테 필요하냐? 가족한테 필요한 거예요. 왜요? 그 얘기 들으니까 또 약 오르죠. 내가 왜 칭찬해줘야 되는데 저 인간을? 100% 그 생각 든다니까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악연이라 그러는 거예요. 남은 칭찬할 수 있어요, 모르는 사람은. 근데 이상하게 내 가족은 그 얘기 하려고 그러면 간질간질하죠, 입이. 그리고 뭔가 자존심도 상하고. 맞아요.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럴수록 더 해야 돼요. 가깝기 때문에 더 예의를 지켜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래요. 친한 것과 예의가 없는 것은 다르다. 친한 사람일수록 더 예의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깝기 때문에 나의 사소한 거 하나하나를 다 지켜볼 수 있는 관계예요. 그래서 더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제가 여러분하고 이렇게 한두 시간 만나고 가잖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실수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저하고 살잖아요. 여러분 저 되게 싫어할걸요? 되게 싫어할 거예요. 막 안 씻고 자고 막 벌써 싫어하잖아요. 뒤에서. 아우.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예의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가족들한테는 진짜 하나 알려드린 거예요. 칭찬. 특히 남자들, 아들 마찬가지고 남편 마찬가지예요. 칭찬해 주는 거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저희 큰 스님께서 그러셨어요. 노하우예요. 남자는 믿음을 먹고 살고 여자는 사랑을 먹고 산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남자는 자기를 믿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요. 여자는요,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거예요. 그 사람 앞에서는 두려움도 없고 더러움도 없어요. 뭐든지 다 해요. 우리 보살님들. 대단한 거예요. 그럼 반대로 남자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믿어주는 사람 위해서 목숨을 거는 거예요. 잘 활용하세요. 잘 알면 잘 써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남성분들, 남편, 아들한테 항상 그 얘기해서 나는 당신 믿어요. 나는 우리 아들 믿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그리고 제가 오늘 강의에 녹화에도 그 얘기를 했는데요. 저희 도각사 그 출판사 지혜의 눈 출판사에서 나온 그 사경 그 노트 아시죠? 거기 보면 맨 첫 페이지에 뭐라고 써 있는지 아세요?
넘어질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게 중요하지 않겠냐고 써 있어요. 그게 저희 큰 스님 어록이거든요. 내가 누군가에게 괜찮아요, 난 믿어요 라고 할 때는 넘어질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넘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넘어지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일어나면 돼요. 일어날 수 있는 용기만 갖고 있으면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안 넘어지려고 해요, 우리는. 가장 대표적으로 누가 그랬냐? 한국 남자들이 그랬어요. 정말 외롭고 슬프고 힘든 길이에요. 그래서 거사님들이 평소에 이렇게 만나면, 저하고 차 마시고 만나면 되게 있는 척 하려고 노력해요, 저한테. 제가 되게 부럽거든요. 저는 아쉬운 게 없거든요. 자기는 아쉬운 게 너무 많은데. 그래서 저를 만나면 되게 있는 척 하려고 그래요. 근데 가끔 가다가 곡차를 드시고 절에 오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저를 만나면 울어요. 스님, 저도 스님 되면 안 돼요? 너무 부러워요. 그만큼 외로움이 있다는 거예요. 남성분한테, 남편한테는 항상 난 당신을 믿어요. 그리고 당신이 이렇게 가정을 지켜주고 우리를 위해서 헌신해 준 거 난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덕분에 우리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믿음을 준, 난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라는 말 굉장히 큰 이 뭐라 그럴까요? 명약이에요, 남자한테는. 목숨 건다니까요, 거기에. 그리고 우리 여자분들한테는 항상 무슨 말? 그렇죠. 예쁘다. 내 옆을, 별것도 아닌 내 옆을 지키고 있어서 거사님 써먹으시라고. 아, 듣고 계셔서 약발이 좀 떨어질 것 같은데 별것도 아닌 진짜 못난 남들처럼 다른 남자들처럼 잘 나가지도 못하는데 내 옆에서 정말 가정 지키고 이렇게 살림해주느라 정말 고맙고 나를 믿어줘서 고맙고 언제나 당신이 내 인생의 최고의 여자다. 다음 생에도 난 당신을 만날 거다라고 빈말 할 수 있잖아요. 잘하잖아요, 빈말. 빈말이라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을 표현하는 거, 믿음을 표현하는 거, 때로는 내가 그때 이렇게 얘기해서 사실 많이 미안했어요 라고 나의 미안한 감정을 표현하는 거, 이것도 공부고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잘 안 되는 거 저 알고 있지만 괜히 뭐 미안하고 민망하고 하는 거 그거 한 번만 해보시잖아요. 두 번은 훨씬 쉽고요. 그리고 그거를 반복할수록 저 사람이 나보다 그릇이 큰 것 같아 라는 이미지를 주게 돼요. 사과하는 게 어른이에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너한테 사과해? 이건 애기들이고요. 내가 실수를 안 했어도 먼저 사과해서 그 사람이 미안하게 만드는 게 어른이잖아요. 이거를 여러분이 여러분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먼저 하시면 최고의 포교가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행복하고 내가 바뀐 모습을 가족들에게 보여주는 거. 그거 말고 가족은 절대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와라 와라 할수록 더 아, 저 인간이 드디어 사이비에 빠졌구나.
그 도각산지 보민 스님인지 이상한 사이비 종교 요즘에 유행이라던데 거기에 또 빠졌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더 멀어져요. 아셨죠? 네, 표현 많이 하셔야 돼요. 고맙다, 사랑한다, 난 당신 믿어요. 그리고 정말 미안해요. 그동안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미안하다고 나 꼭 이 얘기 해주고 싶었어요 하고 속에 있는 얘기를 편안하게 하는 그 시간이 참 가족에게는 드물어요. 네, 그걸 의도적으로 하셔야 돼요. 의도적으로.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